사랑이란 이름으로 시작된 관계가 어쩌다 서로에게 가장 날카로운 칼날이 될까요? 한때는 세상에서 가장 사랑했던 사람, 가장 가까운 존재라 믿었던 배우자에게 우리는 왜 가장 뼈아픈 말을 뱉어내고 마는 걸까요? 서로를 가장 잘 안다고 생각하는 순간에도 왜 가장 깊은 상처를 주고받게 되는지 그 미스터리가 때로는 우리의 마음을 먹먹하게 만들기도 합니다. 이 영상은 단순히 몇 가지 대화 요령이나 피상적인 기술을 알려드리려는 것이 아닙니다. 부부 관계를 좀먹는 고통스러운 현실을 직시하고 늘 같은 자리에서 맴도는 듯한 답답함을 느끼셨다면 그 근원적인 문제가 무엇인지 깊이 탐색해볼 시간입니다. 단순히 이렇게 말하세요라는 조언을 넘어 관계의 뿌리를 흔드는 본질적인 원인을 파헤치고 여러분의 관계를 다시 건강하게 재설계할 수 있는 깊이 있는 통찰과 실질적인 해법을 함께 찾아보고자 합니다. 어쩌면 그 해답의 실마리가 바로 여기에 있을지도 모르죠. 서로를 향한 사랑이 분명한데도 왜 부부의 대화는 이토록 쉽게 파국으로 치닫는 걸까요? 우리는 흔히 사소하다고 치부하는 대화 습관들이 사실 관계를 서서히 무너뜨리는 치명적인 독이 될 수 있다는 것을 간과하고 있습니다. 겉으로는 그저 작은 말다툼처럼 보이지만 이런 대화 방식들은 관계라는 튼튼한 다리를 조금씩 침식시켜 결국은 건널 수 없는 강으로 만들고 맙니다. 사랑하는 사이에서 흔히 발견되는 관계를 파괴하는 치명적인 대화 패턴이 있습니다. 첫째는 바로 비난이죠. 이는 단순히 상대방의 특정 행동에 대한 불만을 넘어 그 사람의 인격 자체를 공격하는 말들입니다. 당신은 항상 그래, 이럴 줄 알았어, 역시 당신은 변하지 않아 같은 말들이 대표적이죠. 상대방의 본질을 부정하는 이런 언어는 듣는 사람의 마음을 닫게 만들고 대화의 문을 걸어 잠그게 합니다. 문제 해결의 실마리를 찾기는커녕 깊은 상처만 남기게 되는 거죠. 두 번째는 경멸입니다. 상대방을 깔보고 무시하는 태도에서 비롯되는 경멸은 비꼬는 말투, 조롱하는 표정, 얕잡아보는 한숨 같은 형태로 나타납니다. 그것도 못해, 당신 같은 사람이 뭘 알겠어, 같은 말들이 여기에 해당합니다. 이는 관계의 가장 중요한 기반인 존중을 뿌리째 흔들어버리는 가장 강력한 파괴자라고 할 수 있습니다. 경멸은 상대방의 자존감에 치명적인 상처를 입히고 관계를 회복 불능 상태로 몰아가는 주범이 되곤 합니다. 세 번째는 방어입니다. 비난받았을 때 자신을 변호하려는 것은 인간의 자연스러운 반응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것이 지나치면 서로의 말을 듣지 않는 견고한 벽이 되어버립니다. 내가 뭘 잘못했는데 당신은 안 그랬어 라며 되레 공격하거나 자신의 잘못을 인정하지 않고 모든 책임을 상대방 탓으로 돌리는 모습이 바로 방어적인 태도입니다.
상대방의 호소를 외면하고 자신만을 옹호하는 이런 대화는 문제 해결의 기회를 막아버리고 갈등을 더욱 심화시킬 뿐입니다. 마지막으로 담쌓기가 있습니다. 이는 갈등 상황에서 대화를 완전히 회피하는 행동을 말합니다. 말없이 등을 돌리거나 아예 자리를 떠버리거나 벽을 보고 앉아버리는 것처럼 감정적으로 자신을 차단해버리는 것이죠. 상대방의 말에 반응하지 않고 침묵으로 일관하는 이 행동은 듣는 사람에게 깊은 소외감을 안겨주고 문제 해결의 기회마저 앗아갑니다. 마치 보이지 않는 벽을 세우는 것과 같아서 결국 두 사람 사이의 소통을 완전히 단절시키고 맙니다. 이러한 대화 방식은 겉보기엔 사소한 말다툼 같지만 사실은 부부 관계라는 아름다운 정원을 황폐하게 만드는 잡초와 같습니다. 작은 균열이 점차 큰 틈이 되고 결국은 돌이킬 수 없는 단절로 이어질 수 있다는 불안감이 우리를 짓누르는 거죠. 지금껏 우리는 이런 갈등의 순간들을 그저 성격 차이나 사랑이 식어서라고만 여겨왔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과연 그럴까요? 사랑에서 시작된 관계가 왜 이토록 아픈 현실이 되는지 그 근본적인 원인을 함께 파헤쳐보는 시간이 될 것입니다. 그렇다면 대체 무엇이 우리를 사랑하는 사람 앞에서 솔직하지 못하게 만들고 서로를 향해 날선 말을 뱉게 하는 걸까요? 혹시 그 이유가 우리 개인의 문제만을 넘어선 더 거대한 무언가에 뿌리내리고 있지는 않을지 진지하게 생각해 본 적 있으신가요? 우리는 오늘 부부 관계의 깊은 균열 뒤에 숨겨진 사회문화적 배경과 심지어 우리 뇌의 반응까지 함께 들여다볼 것입니다. 우리가 부부 관계에서 겪는 수많은 대화 단절과 갈등의 이면에는 사실 우리도 모르게 깊이 스며든 사회문화적 압력과 고정관념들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마치 눈에 보이지 않는 거대한 벽처럼 이 벽은 우리 부부의 솔직한 소통을 가로막고 때로는 서로에게 상처를 주는 말들을 부추기는 역할을 하기도 하죠. 이러한 보이지 않는 장벽을 허물기 위한 첫걸음을 내딛는 것이 바로 오늘 이 시간의 중요한 목표입니다. 예를 들어볼까요? 우리 사회는 오랫동안 남자는 이래야 한다, 여자는 저래야 한다는 식의 암묵적인 성역할 기대를 주입해왔습니다. 남편은 묵묵히 가족을 책임지는 듬직한 가장이어야 하고 감정을 드러내기보다는 언제나 이성적이고 강인해야 한다는 무언의 압력을 받습니다. 슬픔이나 나약함을 보이는 것은 금기시되는 듯한 분위기마저 감도는 것이죠. 반대로 아내는 가정을 따뜻하게 돌보고 남편의 비위를 맞추며 때로는 자신의 감정을 희생해서라도 집안의 평화를 유지해야 한다는 기대를 받기도 합니다. 자신의 욕구나 불만을 솔직하게 표현하기보다 꾹 참는 것이 현명한 미덕인 양 여겨지는 경우가 허다한 것이 현실입니다. 이런 기대들은 부부 각자의 진정한 모습을 억압하고 진솔한 대화를 가로막는 주된 원인이 되기도 합니다.
이런 고정관념은 미디어 속 드라마나 영화에서도 끊임없이 재생산되며 우리는 어느새 기상적인 부부의 모습이 이렇다고 학습하게 됩니다. 감정을 억누르고 참고 인내하는 것이 미덕인 양 여겨지는 문화 속에서 자신의 진짜 속마음을 꺼내 보이는 것은 마치 관계를 위협하는 행위처럼 느껴질 수 있는 거죠. 괜히 이야기했다가 싸움만 커지는 거 아니야 하는 불안감이 우리를 침묵하게 만듭니다. 특히 한국 사회의 강한 가족주의 문화는 이러한 침묵을 더욱 부추기곤 합니다. 개인의 행복보다는 가족 전체의 화합을 최우선으로 해야 한다는 생각은 배우자와의 깊은 대화를 통해 개개인의 욕구를 조율하기보다 불만을 참고 덮어두는 방식으로 갈등을 관리하게 만들어요. 곪아 터지기 전까지는 드러내지 않는 것이 현명하다고 여기는 안타까운 상황이 반복되는 것이죠. 이렇듯 우리는 알게 모르게 수많은 사회적 메시지 속에서 어떻게 부부로서 행동해야 하는가에 대한 규범을 내면화합니다. 그리고 이 규범들이 우리의 솔직한 감정 표현을 억압하고 진정한 대화를 방해하는 원인이 되는 겁니다. 결국 부부간의 갈등이 오롯이 우리 둘의 성격 문제나 사랑의 부족 때문만은 아니라는 점을 깨닫는 순간 우리는 비로소 그동안 짊어졌던 무거운 짐을 조금이나마 내려놓을 수 있을 겁니다. 이러한 외부 환경의 영향력을 이해하는 것은 매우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문제의 근원이 오직 우리 부부에게만 있는 것이 아님을 알게 될 때 우리는 비로소 불합리한 사회적 압력에 대한 분노를 느끼면서도 동시에 이러한 상황 속에서 고통받는 서로를 향해 깊은 공감대를 형성할 수 있기 때문이죠. 이는 관계 개선의 중요한 첫걸음이 되며 새로운 가능성을 열어줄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이제 이러한 심리적, 사회적 장벽을 넘어 어떻게 하면 더욱 건강하고 생산적인 대화를 만들어갈 수 있을지에 대한 구체적인 방법을 모색해 볼 차례입니다. 단순히 말하는 요령을 넘어서 우리 뇌가 갈등 상황에서 어떻게 반응하는지를 이해하고 그 반응을 조절하는 과학적인 대화 기술들을 살펴볼 겁니다. 이는 관계를 재설계하는 강력한 도구가 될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사람과의 대화에서 감정이 격해질 때 혹시 이성적인 판단이 흐려지고 본능적인 반응이 먼저 튀어나왔던 경험 한 번쯤 있으실 겁니다. 마치 머리로는 이렇게 말하면 안 되는데 하면서도 입에서는 이미 후회할 말들이 쏟아져 나오는 그런 순간 말이죠. 왜 우리는 이런 통제 불능의 상태를 경험하게 되는 걸까요? 이런 현상은 우리의 뇌에서 일어나는 매우 자연스러운 생리적 반응과 깊은 연관이 있습니다. 특히 뇌의 편도체라는 부분이 활성화되면 우리는 마치 위협을 감지한 동물처럼 방어적이 되거나 공격적으로 변하게 됩니다.
이성과 합리적인 판단을 담당하는 전두엽의 기능은 일시적으로 저하되어 제 역할을 하지 못하게 되는 것이죠. 즉, 부부 싸움 중에는 우리의 뇌가 마치 비상 상황을 맞닥뜨린 것처럼 반응하며 합리적인 대화보다는 생존 본능에 가까운 반응을 보이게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감정의 파도가 거세게 몰아칠 때는 이성적인 항해가 어려워지는 것과 같다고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뇌의 반응을 이해하고 조절하는 법을 배운다면 우리는 얼마든지 대화의 방향을 바꿀 수 있습니다. 네, 맞습니다. 감정의 폭풍 속에서도 이성적인 항해를 가능하게 하는 것은 바로 우리 뇌의 작동 방식을 이해하는 데서 시작되죠. 마치 거친 파도를 만났을 때 무작정 맞서는 대신 파도의 원리를 알고 능숙하게 배를 조종하는 법을 배우는 것과 같다고 할 수 있습니다. 부부싸움 중 우리의 뇌가 비상사태를 선포하며 편도체가 활성화될 때 이성적 사고를 담당하는 전두엽은 잠시 휴업 상태에 들어가게 되는데요. 이 순간 우리는 가장 원초적인 방어 본능에 따라 반응하게 됩니다. 하지만 이러한 뇌의 생리적 메커니즘을 정확히 파악하고 이를 의식적으로 조절할 수 있다면 대화의 물줄기를 전혀 다른 방향으로 돌릴 수 있는 강력한 힘을 얻게 될 겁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이 뇌의 비상벨을 잠재우고 다시금 이성의 조타수를 깨울 수 있을까요? 단순히 화내지 마세요 라는 말로는 부족하죠. 뇌의 반응을 이해하고 이를 바탕으로 한 구체적인 대화 기술들이 필요합니다. 과학적 근거를 바탕으로 관계를 재설계할 수 있는 다섯 가지 핵심 대화 기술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이 기술들은 단순히 말을 잘하는 요령이 아니라 우리의 뇌가 평온함을 되찾고 상대방과 진정으로 연결될 수 있도록 돕는 심리적 접근법이라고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첫 번째는 비폭력 대화입니다. 마셜 로젠버그 박사가 창시한 이 대화법은 상대방을 비난하거나 판단하는 대신 관찰, 느낌, 욕구, 요청이라는 네 가지 요소를 통해 솔직하게 자신을 표현하고 상대방의 이야기를 경청하는 데 집중합니다. 당신은 항상 그래 같은 비난 대신 당신이 지난번 약속을 지키지 않았을 때 저는 실망했고 존중받지 못한다고 느꼈습니다. 제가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일에 대해 좀 더 신경 써주시길 부탁드려도 될까요? 와 같이 말하는 것이죠. 이렇게 구체적인 관찰과 자신의 감정, 그리고 충족되지 않은 욕구를 드러내고 명확하게 요청할 때 상대방의 뇌는 위협을 덜 느끼고 방어적인 태세 대신 이해하려는 반응을 보이게 됩니다. 이는 편도체를 진정시키고 전두엽이 다시 활성화될 수 있는 여지를 마련해주는 효과적인 방법이죠. 두 번째는 나전달법입니다. 흔히 우리는 당신 때문에 내가 화가 나 와 같이 너를 주어로 삼아 상대방을 비난하게 되죠. 하지만 나전달법은 나는 글 느낀다, 나는 글 원한다처럼 나를 주어로 사용해 자신의 감정과 욕구를 표현하는 방식입니다.
예를 들어, 당신이 나를 무시하는 것 같아 대신 당신이 내 말을 자를 때 나는 무시당하는 기분이 들어요 라고 말하는 거죠. 이 작은 변화는 대화의 질을 크게 바꿉니다. 상대방은 비난받는다고 느끼는 대신 당신의 감정에 공감하고 이해하려 노력하게 됩니다. 이는 상대의 방어 기제를 낮추고 서로의 마음을 열어주는 중요한 열쇠가 됩니다. 세 번째는 경청입니다. 단순히 듣는 것을 넘어 상대방의 말뿐만 아니라 비언어적인 표현, 즉 표정이나 제스처, 목소리 톤까지 주의 깊게 관찰하고 이해하려 노력하는 것이죠. 상대방이 나는 괜찮아 라고 말해도 그의 표정에서 슬픔이 읽힌다면 정말 괜찮으신 건가요? 혹시 힘든 일이 있으신 건 아닌지 걱정되네요 라고 되물을 수 있습니다. 이때 중요한 것은 판단하지 않고 조언하려 들지 않으며 그저 상대방의 감정과 생각을 온전히 받아들이는 태도입니다. 상대방이 자신의 감정을 충분히 표현하고 이해받았다고 느낄 때 비로소 마음의 문이 열리고 진정한 소통이 시작될 수 있습니다. 뇌는 안전하다고 느낄 때만 이성적인 대화를 이어갈 수 있거든요. 네 번째는 감정 코칭입니다. 특히 배우자가 힘든 감정을 표현할 때 별것도 아닌데 뭘 그래 라고 무시하거나 그건 내가 잘못 생각하는 거야 라고 판단하는 대신 상대방의 감정을 있는 그대로 인정하고 이름을 붙여주는 것입니다. 지금 많이 속상하시겠군요. 화가 많이 나셨을 것 같아요. 과 같이 말이죠. 감정에 이름을 붙여주는 것만으로도 뇌는 그 감정을 객관적으로 바라볼 수 있게 되고 감정의 강도가 누그러지는 효과가 있습니다. 마치 격렬하게 요동치는 감정의 파도에 이름을 붙여주며 그 파도를 객관적으로 바라볼 수 있도록 돕는 것과 같습니다. 이는 상대방의 뇌가 감정에 압도당하지 않고 이성적인 판단력을 되찾는 데 큰 도움을 줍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는 요청하기입니다. 갈등 상황에서 우리는 종종 상대방이 알아서 해주기를 바라거나 불평만 늘어놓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관계 개선을 위해서는 구체적이고 긍정적인 방식으로 자신의 욕구를 요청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당신은 나를 전혀 도와주지 않아 라는 비난 대신 제가 집안일을 할 때 당신이 설거지를 도와주시면 좋겠어요 처럼 말하는 것이죠. 이때 요청은 상대방이 거절할 수도 있는 선택권을 주어야 하며 비난이나 강요가 되어서는 안 됩니다. 명확한 요청은 모호함을 줄이고 상대방이 무엇을 해야 할지 정확히 알게 하여 행동 변화를 이끌어낼 확률을 높여줍니다. 이러한 대화 기술들은 단순히 말을 예쁘게 하는 요령이 아닙니다. 우리의 뇌가 위협을 감지하고 방어적으로 변하는 과정을 이해하고 이를 조절하여 건강한 대화의 흐름을 만들어가는 과학적이고 심리학적인 접근이죠.
결국 감정의 파도 속에서도 침착하게 대화를 이어나갈 수 있는 힘은 우리 뇌의 작동 방식을 이해하고 그에 맞는 대화 기술을 익히는 데서 나온다고 볼 수 있습니다. 마치 배의 조타수가 바다의 흐름을 읽고 나침반을 활용하듯 우리는 뇌의 신호를 읽고 이 대화 기술이라는 나침반을 통해 관계의 항로를 순조롭게 이끌어갈 수 있는 것이죠. 이러한 기술들을 꾸준히 연습하고 적용한다면 분명 부부관계의 대화는 이전과는 다른 평화롭고 깊은 연결로 나아갈 수 있을 겁니다. 네, 맞습니다. 부부 관계를 더욱 깊고 평화롭게 만드는 이 여정은 사실 우리 뇌 속에서 벌어지는 복잡한 드라마를 이해하는 것에서부터 시작된다고 할 수 있습니다. 마치 자동차 엔진 구조를 알면 운전이 능숙해지듯 우리 뇌가 갈등 상황에서 어떻게 반응하는지 그 작동 원리를 알게 되면 대화의 핸들을 더욱 안정적으로 잡을 수 있게 되는 거죠. 부부 싸움이 격해질 때 우리는 종종 이성적인 판단력을 잃고 후회할 말을 쏟아내곤 하잖아요. 이는 단순히 감정에 휩쓸려서가 아니라 우리 뇌의 특정 부분이 비상 상황으로 인식하며 활성화되기 때문입니다. 상대방의 비난이나 공격적인 어조를 접하는 순간 우리 뇌 깊숙한 곳에 자리한 편도체는 마치 위협을 감지한 비상벨처럼 요란하게 울리기 시작합니다. 이 편도체는 위협으로부터 우리 자신을 보호하기 위해 싸우거나 도망치거나 얼어붙게 만드는 원시적인 방어 시스템을 가동시키죠. 이때 이성적인 판단과 공감 능력을 담당하는 뇌의 전두엽 기능은 마치 전원이 일시적으로 차단된 것처럼 약해지게 됩니다. 마치 거친 파도가 몰아치는 바다 위에서 등대가 꺼지는 것과 같다고 할까요? 그러니 우리는 상황을 객관적으로 보거나 상대방의 감정을 헤아리기보다는 오직 자신을 방어하는 데만 급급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러한 뇌의 생리적 반응을 이해하는 것만으로도 우리는 갈등의 순간에 아, 지금 내 뇌가 비상 모드에 돌입했구나 하고 한 발짝 물러서서 상황을 객관적으로 바라볼 수 있는 여유를 가질 수 있게 됩니다. 그렇다면 이렇듯 혼란스러운 뇌의 반응 속에서도 건강한 대화를 이끌어낼 수 있는 구체적인 방법들은 무엇일까요? 앞서 말씀드렸던 심리적, 사회적 원인들을 해결하면서 동시에 뇌의 방어 반응을 조절하는 데 도움을 주는 다섯 가지 대화 기술들을 소개해 드릴까 합니다. 이 기술들은 단순히 요령이 아니라 과학적인 근거를 바탕으로 우리의 뇌가 평온을 되찾고 이성적인 소통을 가능하게 돕는 강력한 도구들이죠. 첫 번째는 비폭력 대화입니다. 이는 상대방을 비난하거나 판단하는 대신 내가 관찰한 사실과 그때 느낀 감정, 그리고 나의 필요를 명확히 전달하고 구체적인 요청을 하는 방식입니다. 예를 들어, 당신은 항상 늦어 라고 말하는 대신 당신이 약속 시간보다 삼십 분 늦게 와서 저는 걱정되고 실망스러운 감정을 느꼈습니다.
저는 약속을 지키는 것이 우리 관계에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다음부터는 시간을 더 잘 지켜주면 좋겠어요. 와 같이 표현하는 것이죠. 이러한 방식은 상대방의 편도체를 자극하지 않고 이성적인 대화를 이어갈 수 있도록 돕습니다. 두 번째는 나 전달법입니다. 이는 주어를 당신이 아닌 나로 시작하여 자신의 감정과 생각을 전달하는 방법입니다. 당신 때문에 내가 화가 나, 대신 저는 당신의 그런 행동 때문에 화가 나고 속상해요. 라고 말하는 식이죠. 이렇게 표현하면 상대방은 비난받는다고 느끼기보다 당신의 감정을 이해하려 노력하게 됩니다. 마치 복잡하게 얽힌 실타래를 풀 때 한쪽 끝을 잡고 차분히 풀어가는 것과 같다고 볼 수 있겠네요. 세 번째는 경청입니다. 단순히 듣는 것을 넘어 상대방의 말 속에 담긴 감정과 의도를 이해하려 노력하고 이를 다시 확인해주는 적극적인 듣기 방식입니다. 내 말은 라는 뜻이구나, 맞을까? 와 같이 되묻는 것이죠. 상대방의 말을 끝까지 듣고 그 감정을 인정해주는 것만으로도 상대방은 존중받는다고 느끼며 마음의 문을 열게 됩니다. 이는 뇌의 방어 기제를 해제하고 신뢰를 구축하는 데 매우 효과적입니다. 네 번째는 감정 코칭입니다. 이는 상대방의 감정을 알아주고 이름을 붙여주며 그 감정을 이해하려 노력하는 과정입니다. 지금 많이 화가 났구나, 왜 그렇게 느끼는지 이야기해 줄 수 있을까? 와 같이 말이죠. 감정이 격해진 파트너에게 진정해 라고 말하는 대신 그랬구나, 속상했겠네요 라고 공감해주는 것은 마치 거친 파도를 잠재우는 잔잔한 물결과 같습니다. 이렇게 감정을 인정받으면 뇌는 안정감을 느끼고 스스로 감정을 조절할 힘을 얻게 됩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는 요청하기입니다. 이는 자신이 원하는 바를 명확하고 구체적으로 요청하는 기술입니다. 좀 더 신경 써줘 과 같은 모호한 표현 대신 매주 한 번씩은 함께 산책하고 싶어요 과 같이 구체적으로 이야기하는 것이죠. 상대방이 무엇을 원하는지 정확히 알 때 갈등의 소지는 줄어들고 관계는 더욱 명확해질 수 있습니다. 마치 어두운 길을 헤맬 때 정확한 나침반이 길을 밝혀주는 것과 같습니다. 결국 파괴적인 대화 패턴이 단순히 말실수에서 비롯된 것이 아니라 우리의 깊은 심리적 상처와 사회적 압력, 그리고 뇌의 원초적인 반응들이 복합적으로 얽혀 만들어진 결과라는 점을 깨닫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러한 복합적인 문제의 근원을 이해할 때 비로소 앞서 말씀드린 다섯 가지 대화 기술들은 단순한 대화 조령을 넘어 건강한 관계를 다시 설계하고 만들어가는 강력한 도구가 될 수 있는 것이죠. 그동안 막연하게 느껴졌던 부부 갈등의 원인이 이렇게 명확하게 해부되고 동시에 절망적이었던 관계에도 구체적이고 과학적인 희망의 빛이 제시되는 순간 우리는 나, 우리도 바뀔 수 있겠구나 라는 강력한 믿음을 가질 수 있게 됩니다.
이 믿음은 관계 개선을 위한 가장 중요한 첫걸음이자 변화를 향한 강력한 동기가 되어줄 것입니다. 부부 관계는 우리 삶의 가장 중요한 토대 중 하나입니다. 건강한 대화는 단순히 개인의 행복을 넘어 가정의 평화, 나아가 사회의 건강성까지 좌우하는 핵심적인 요소라고 할 수 있죠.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눈 이 지식들은 단순히 이론에 그치지 않고 지금 당신의 관계를 구하고 더 나은 미래로 이끌 수 있는 실천적인 지혜가 될 수 있을 겁니다. 결국 부부의 대화는 두 사람이 함께 쓰는 인생의 대본입니다. 과연 당신은 어떤 대본을 쓰고 싶으신가요? 사랑과 이해, 존중과 성장이 가득한 아름다운 대본을 만들어갈 준비가 되셨을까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응원이 제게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더 유용한 정보를 공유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